유쾌 발랄 얼렁뚱땅 살랑살랑 그녀와 함께 유쾌 발랄 얼렁뚱땅 콩닥콩닥 두근대는 몸
들어봤니?
큰애기.
울산에서 제일 잘 나가. 궁금하지 그 이름?
울산 사는 큰애기.
때로는 사랑스러운, 때로는 귀여운 악마. 한 번 더 소리쳐봐.
울산 사는 큰애기. 눈부신 아침 햇살 불어오는 상쾌한 바람, 오늘도 설레이는 이 마음 숨길 수 없어. 상큼 발랄 유쾌 상쾌 통쾌
그녀를 불러봐요. 상큼 발랄 유쾌 상쾌 통쾌 그녀를 찾아봐요.
유쾌 발랄 얼렁뚱땅 살랑살랑 그녀와 함께 유쾌 발랄 얼렁뚱땅 콩닥콩닥 두근대는 몸
들어봤니?
큰애기.
울산에서 제일 잘 나가. 궁금하지 그 이름?
울산 사는 큰애기.
때로는 사랑스러운, 때로는 귀여운 악마.
한 번 더 소리쳐봐. 울산 사는 큰애기. 이야. 예. 어... 자, 하, 예술은 참 어렵군.
네, 이 녀석!
어, 뭐야? 어, 도망가자! <laughs> 잘못했어요.
음, 뭘 잘못했는지 읊어봐라.
아빠 잘못했어요. 벽에 낙서를 하고 또 친구를 놀리고. 어린 시절 난 엄청난 말괄량이었다. 한마디로 골목대장이었달까. 우리 동네는 물론 옆 동네 그 옆 동네 아이들까지 몽땅 나를 대장으로 모셨다.
이 녀석들! 어디 말도 못하는 나무를 괴롭혀!
얘들아, 어서 도망쳐. 내가 막아준다.
응?
야!
또 너냐? 오늘은 혼 좀 나야겠구나.
대장, 대장. 얘들아, 나만 믿어라. 야! <laughs>
하하하하하. 이 녀석아, 장난감으로 어떡하려고 그러니? 으아, 아, 이, 이게 뭐야?
얘들아, 지금이다. 우와! 자랑스러운 하루였어. 어? 어?
그날 그 아이를 처음 만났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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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다.
<laughs>
저 아이 누굴까?
안녕. 난 기태라고 해. 어제 이사 왔어.
아, 내가 왜 이러지?
<laughs>
그날 이후 난 사랑에 빠져버렸지. 그가 어디를 가든 난 따라다녔어. 내 성격만큼 내 첫사랑도 유별나지. 이십 년째 짝사랑하고 있는 기태가 아직 저 집에 살고 있다. 취직을 해서 그런가 얼굴 보기 힘드네. 아우, 어?
<laughs> 집에서 하니까 조용하고 좋다.
집에서 해? 뭐를?
우리 다음에도 집에서 하자.
그럼 다음 스터디 때 봐. 잘 가.
그동안 기태에겐 끊임없이 여자친구가 있었지. 그때마다 난 기도를 했다. 제발 헤어지게 해주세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좋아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?
미안, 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.
내 이 녀석들! 좋아! 완전히 떨어져 나가게 해주지! 으악!
음.
<laughs>
어?
혹시 도를 아십니까?
네?
아, 그게 아니고 다 큰 어른이 스터디 같은 건 왜 하는 거죠?
아니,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그거야. 내가 아주 아주 용한 역술가라 그러죠. 공짜인데 한번 써보시겠어요?
아, 네.
음, 음, 자,
어머, 제 사랑이 이루어질 운인가요?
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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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음, 음.
하트 모양이잖아요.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거죠? 아, 신기하네요.
큰일 날 소리! 지금 만나는 그 남자는 아주 당신과 상극입니다.
네? 저 만나는 남자 없는데요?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는 한데 그 사람 마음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짝사랑!
어.
그것도 위험합니다. 만남 자체를 피하세요. 그 남자한테는 다른 여자가 있습니다. 아주 사나운 여자니까 도망가세요. 아, 경고까지 했는데 왜 아직도 붙어있어? 스터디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 아, 아,
아, 그럼 나 가볼게.
응, 그래.
<laughs>
어,
근데 기태야, 너 여자친구 있어?
아, 아, 난 아직 여자 만날 시간이 없어.
아, 아, 아.
어?
기태야, 우리 오랜만에 공원 산책이나 할까?
아, 누나, 지금요?
그쪽은 바빠 보이는데 얼른 가보시지.
아, 네, 가볼게요.
<laughs> 제가 널 귀찮게 하는구나. 그럼 난 이만.
여자친구?
<laughs> 귀엽다.
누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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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내가 무슨 소리를 한 거야? 농담이야, 농담. 아, 그럼 난 이만.
누나, 내 여자친구인 척 안 해도 돼. 그냥 내 여자친구 하자. <laughs>
아, 노, 농담이라니까. 뭐라고?
누나는 아직도 내가 좋은 거야?
아니, 난 그러니까.
바보. 다른 사람 좋아하지 마. 이번 생에는 나만 좋아해.
세상에나 만상에나 나 지금 첫사랑이 이루어진 거야? 꿈은 아닌 거지? 아!
어딜 가나 너만 보여. 뚜뚜뚜루뚜뚜루뚜뚜 울산큰애기.